Ready? 네, 문이 열립니다. 우리 두 선수 굉장히 빠르게 출발하고 코스를 그리며 지금 따라잡고 있습니다.
Shine, but we know we're running out of time.
이천이십일 로데오챔피언십 제삼 그랑프리 하드 폴 경기가
In your dark blue eyes, so I can't let you go without tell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로데오 관람하시러 오셨죠? 네, 저는 오늘 레이스 디렉터를 맡은 정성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저희 본격적으로 경기 시작하기에 앞서서 혹시 이렇게 로데오 같은 거 따로 관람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음. 아니요.
처음 보시죠? 어떻게 보는지 모르고 저희가 그냥 진행하면 너무 보시는 분들이 재미가 없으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부터 간단하게 관람하시는 방법 한번 경기 규칙 이런 거 설명해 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광민 선수가 한번 코스 한번 그려주실까요? 네.
어색해.
자, 이렇게 선수들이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출발을 합니다. 네, 속보로 가주세요. 네, 이렇게 가서 앞에 보이는 이 짝대기들을 저희가 폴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폴들을 지그재그로 주행을 해야 됩니다. 네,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워요. 폴대를 지그재그로 주행하는 게. 이렇게 폴대를 지그재그로 주행을 한 다음에 돌아와서 다시 갑니다. 지그재그로.
아, 이, 우, 에, 오.
네, 이렇게 한 두 번을 가는 거죠. 지그재그를. 그러고 나서 마지막 폴에서 선회하여서 스프린트를 합니다. 네, 이렇게 일자로 들어가면 여기까지의 기록을 가지고 어떤 선수가 더 빨리 왔는지로 경쟁을 하는 게임입니다. 네, 재밌겠죠? 그래서 빨리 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무리 빨리 타다가 앞에 보이는 이 폴을 넘어뜨리면 페널티를 오 초씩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에 전광판이 있으실 거예요. 전광판에 보면은 선수들 기록이 이렇게 규칙이 돼서 나오는데 이렇게 오 초씩 페널티가 올라갑니다. 넘어뜨릴 때마다. 그래서 넘어뜨리지 않고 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시기 전에 자, 어린이 여러분들 다 투표하셨나요? 몇 번 선수 투표했어요? 자, 일 번 선수 투표한 친구들 한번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어, 일 번 선수 되게 많네요.
네, 일 번 선수, 아, 소리가 근데 생각보다 작아요. 사람들은 많은 것 같은데. 일 번 선수 투표하신 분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어, 어, 아, 네. 이 번 선수 투표하신 분들. 자, 삼 번 선수 투표하신 분들 계신가요?
아, 삼 번도 없네요. 사 번 선수는 좀 있으신가요? 아, 일 번 선수가 좀 독보적으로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근데 보니까 아직 투표를 아직 안 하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저희 투표는 본선 진행되기 전까지만 하시면 되니까 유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어, 본선 경기와 예선 경기 이제 진행이 될 거고, 지금 진행되는 거 이제 예선 경기고, 마필 잠깐 휴식 후에 본선 경기가 진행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떨어진다 하더라도 너무 속상해 하실 필요 없어요. 이거는 그 출발하는 순서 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선 경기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관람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예선 제 첫 번째 경기 정현영 선수와 정광민 선수입니다. 네, 두 선수 발주 준비 부탁드립니다.
제삼 그랑프리 하드 폴 이벤트 qualifying입니다. 우리 첫 번째 경기는 정현영 선수와 그리고 정광민 선수입니다. 네, 저희 일 차 기록 측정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정현영 선수의 응원 소리가 부족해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다시 한번 응원 소리 부탁드릴게요. 이만큼 응원 소리 받았어요. 우리 솔직히 정현영 선수가 오늘 일 등까지는 아니더라도 저희 순위에는 꼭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아무래도 정현영 선수가 아직까지 안 한 이유가 지금 관객분들이 조금 조금씩 더 오고 계시는데 그걸 기다려주려고 한 것 같습니다. 네, 레이스 디렉터님 신호 되면은 말씀해주세요. 정광민 선수는 준비되어 있는 거 맞으시죠? 레디? 네, 우리 문이 열립니다. 우리 두 선수 굉장히 빠르게 가고 있어요. 네, 지금 잠깐 마이크가 꺼져서 제 목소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선수 굉장히 빠르고요. 우리 정현영 선수 출발은 늦었지만 굉장히 유연한 속도로 지금 폴대를 돌고 있습니다. 우리 두 선수 굉장하게 빠른데요. 지금 정현영 선수가 조금 더 빠르게 가고 있어요. 우리 정현영 선수 폴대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정현영 선수가 먼저 반환점을 돌고 그 다음에 골에 들어가고요. 우리 그 다음에 정광민 선수가 들어옵니다. 아, 일 번 선수 굉장히 빠른 속도였는데요. 지금 앞에 지금 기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현영 선수 일 차 기록은 이십팔 점 삼구, 우리 정광민 선수는 이십구 점 칠오의 경기 기록을 달성합니다. 두 선수 다 폴대는 하나도 쓰러뜨리지 않았네요. 네, 이번에는 이제 코스를 바꿔서 다시 기록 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qualifying으로 지금 기록을 토대로 저희 본선 경기에 가서 순서가 정해지니까 이번에 지금 졌다고 해서 경기 기록이 낮다고 해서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그냥 즐겁게 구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Ready?
네, 우리 두 선수 출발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출발하고 있죠. 이번에 정광민 선수 굉장히 스타트가 빠른 선수예요. 스타트가 빨라서 반환점에 먼저 도착하지요. 우리 정현영 선수가 발주대를, 발주대를 딱 통과하고 나서 반환하는 그게 굉장히 유연하기 때문에 그 후에 바로 따라잡습니다. 우리 정광민 선수가 뒤이어서 가죠. 우리 정현영 선수의 유연한 솜씨로 지금 점점 빨라지고 있는데요. 우리 정광민 선수 폴대를 건드렸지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두 선수 굉장히 빠르게 코스를 그리고 있고요. 우리 정현영 선수가 먼저 골에 들어오고 그 후에 정광민 선수가 들어옵니다. 우리 두 선수의 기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광민 선수가 하나의 폴을 전도했기 때문에 오 초 페널티를 받아서 삼십사 초 사육의 기록이 되겠습니다. 예선 두 번째 경기, qualifying 두 번째 경기는 이영석 선수와 방성윤 선수의 기록 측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방성윤 선수는 오늘 출전한 선수 중에서 제일 어림에도 불구하고 저번 이벤트, 소프트 폴 이벤트에서는 일 등을 한 성적을 가지고 있어요.
네, 말씀드리는 순간 방성윤 선수 표정이 안 좋아요. 표정이 굉장히 다이나믹한 주행을 하고 있는데도 표정이 안 좋습니다.
지금 되게 아직 어려서 그런지 긴장이 되게 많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네, 방성윤 선수는 이제 중학생입니다. 중학생 선수인 만큼, 어, 관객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코스예요, 다코스.
네, 우리 방성윤 선수는 뭐 아니면 도인 것 같아요.
네, 말씀드리는 순간 이영석 선수도 경기장에 들어오게 됩니다.
와, 이영석 선수의 마필이 하모니 굉장히 예쁘네요.
네, 오늘 시합을 뛰는 선수 중에서 가장 또 경력이 많은 또 노련한 선수이기 때문에 얼마나 안정적으로 경기를 진행할지가 어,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저는 하모니 같은 buckskin이라고 하나요?
네, buckskin이죠.
네, 저런 스킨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자, 두 선수 발주 준비 부탁드립니다. 네, 약간 좀 그 팀 홀스파크 마필들이 좀 발주대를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두 선수 준비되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아직.
준비되셨습니까? Ready?
네, 발주대 문이 열리자 우리 두 선수 굉장히 빠르게 하는데요. 우리 방성윤 선수 굉장히 빠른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모니도 뒤처지지 않고 반환점을 돌고 있고요. 우리 방성윤 선수 굉장히 유연하고 빠른 속도로 코스를 그리는데요. 우리 이영석 선수 뒤처지지 않고 계속 반환점을 돌아 따라잡고 있습니다. 자, 방성윤 선수 너무 빨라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화자 폴대를 하나 전도시키면서 오 초 페널티를 받게 되고요. 우리 이영석 선수가 뒤이어서 반환점을 돌음에도 불구하고 기록에서는 네, 오 초 페널티가 굉장히 큰 격차를 많이 불러주었죠. 우리 이영석 선수는 이십팔 점 사육, 그 다음에 방성윤 선수는 삼십사 점 사이라는 기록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방금 방성윤 선수 좋은 레이스 보여줬는데 안타깝게도 폴을 전도를 했네요. 이런 걸 보면 전도시키면 말짱 도루묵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오 초 페널티를 받지 않았어요. 두 선수의 기록차가 영 점 영사 초였어요.
아, 영 점 영삼 초인가요?
우리 두 선수 두 번째 기록 채점도 기대가 됩니다.
네, 두 선수 발주 준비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경기 규정상 마필을 발주대에 넣을 때 강압적인 방법을 이용을 하지 않고 넣어야 되기 때문에 발주가 조금 오래 지연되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무래도 말들이 더 중요하니깐요. <laughs>
네, 방성윤 선수 준비되면 레이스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보면은 지금 각 팀이 다른 팀끼리 서로 도와주고 있네요.
레디?
네, 우리 발주대문이 열린다. 우리 두 번째 기록 출장이고요. 우리 두 선수 굉장히 빠르죠. 우리 지금 하모니랑 지금 리오 굉장히 비슷한 속도로 반환점을 돌고 있는데 우리 역시 방성윤 선수가 좀 더 유연합니다. 우리 이영석 선수는 지금 오 초 페널티를 받게 되겠고요. 지금 방성윤 선수 반환점을 돌고 우리 하모니 이영석 선수도 반환점을 돌며 코스를 그립니다. 우리 방성윤 선수도 오 초 페널티를 받게 되고요. 우리 이영석 선수가 뒤이어서 반환점을 돌며 이제 골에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 두 선수 다 오 초 페널티를 받았어요. 지금 보시면은 우리 방성윤 선수가 삼십이 점 팔칠, 그리고 이영석 선수가 삼십오 점 이사의 기록을 측정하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qualifying이 종료가 되고 이제, 어, 십 분, 십, 십오 분 뒤부터 이제 본선 경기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네, 관객 여러분들은, 어, 선수들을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 마방으로 가시면 선수들과 마필들이 이제 준비하는 것들도 관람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관람하시고 두 시에 본 레이스로 저희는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한 우리 본선하기 직전까지만 투표 받고 있으니 꼭 응모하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부터 이제 방성윤 선수와 정현영 선수의 사 강 첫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선수 준비되시면 신호에 맞춰서 발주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선전과 다르게 본선 경기는 단판으로 진행되는 점 양지해 주시고, 한 선수는 이번 챔피언십 전체에 출전했는 선수 중에 유일한 여자 선수고요. 한 선수는 챔피언십에 출전한 전체 선수 중에서 가장 어린 선수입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첫 번째 경, 어, 사 강 경기에서 우승을 차-, 승리를 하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아, 하필이면 우리 두 선수가 같은 팀이네요.
사실 그렇죠. 그리고 또 사실 이 두 선수는 너무 일찍 만났습니다. 결승에서 만날 법한 선수들인데 정현영 선수 이번에 약간 실수가 좀 있어서 어, 좀 일찍 만나게 된 점이 살짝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또 삼, 사의 결정전이 있기 때문에 그 끝까지 두 선수 다 최선을 다하면 좋은, 어, 기록이 있을 것 같습니다. 방성윤 선수는 준비된 거고 정현영 선수 준비되면 레이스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Ready? 네, 우리 두 선수의 발주대 문이 열립니다. 우리 정현영 선수가 살짝 주춤한 사이에 우리 리모, 우리 방성윤 선수가 굉장히 빠르게 반환점을 돌고요. 하지만 우리 정현영 선수 뒤처지지 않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코스를 그리고 있어요. 우리 지금 방성윤 선수가 반환점을 돌고요. 우리 정현영 선수 거의 비슷하게 반환점을 도는데 우리 정현영 선수와 방성윤 선수 굉장히 빠른 속도로 코스를 그립니다. 우리 방성윤 선수가 먼저 반환점을 돌고 우리 정현영 선수의 지금 코스 이탈을 하여서 지금 굉장히 느리게 들어오고 있고요. 우리 저 방성윤 선수가 먼저 골에 들어옵니다. 우리 중간에 정현영 선수가 코스 이탈이 있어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우리 지금 앞에 기록을 보시면은 지금 방성윤 선수가 이십칠 점 육칠의 기록으로 들어옵니다. 네, 우리 정현영 선수는 안타깝게 실격이 되었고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우리 삼, 사 위 전에서 우리 정현영 선수 한 번 더 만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정현영 선수는 어제, 어, 포인트가 많았기 때문에 오늘 삼 등만 해도, 어, 입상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포인트를 노려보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네, 우리 다음 선수는 이제 정광민 선수와 이영석 선수인데요. 우리 두 선수도 또 같은 팀이에요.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네, 말씀드리는 순간 정광민 선수가 먼저 입장을 하였습니다. 정광민 선수와 이영석 선수의 사 강전 두 번째 경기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두 선수 다 같은 소속입니다. 같은 홀택 소속으로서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네, 정광민 선수가 힘차게 경기장 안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바로 이영석 선수도 어, 아주 능숙하고 노련하게 경기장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 다 지금 포인트 삼 위를 노려볼 수 있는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가 사실 두 선수한테 있어서 굉장히 좀 중요한 경기거든요.
네, 우리 두 선수가 누가 이기냐에 따라서 지금 저희 전체 입상 순위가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영석 선수, 정광민 선수 발주 준비 부탁드립니다. 네, 예. 이영석 선수가 블루 게이트, 정광민 선수 화이트 게이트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두 선수도, 네, 이 두 선수 다, 자, 준비되시면 스타트 하겠습니다.
우리 각 팀에서 도와주고 있어요.
레디?
네, 우리 두 선수 준비가 되자마자 발주대 문이 열립니다. 우리 두 선수 굉장히 빠르게, 굉장히 빠르게 지금 코스를 그리고 있고요. 우리 정광민 선수와 지금 하몬 이영석 선수가 거의 비슷하게 코스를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 이영석 선수가 조금 더 노련하고요. 우리 정광민 선수는 폴대를 하나 정도시켰습니다. 우리 오 초 페널티를 받게 되겠고요. 우리 이영석 선수가 조금 더 노련하게 지금 코스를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 이영석 선수 마지막 폴대가 빠졌어요. 어떻게 오 초 페널티를 받게 되죠? 우리 이영석 선수가 먼저 들어오게 됩니다.
네, 굉장히 박빙의 레이스였어요. 이영석 선수가 마지막에 하나를 안 넘어뜨렸었으면 지겨워질 수 있는 게임이었을 텐데 참 게임을 재밌게 만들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하나를 넘어뜨린 것 같습니다.
이거 완전 의도적으로 넘어뜨린 거 아니면 저렇게 넘어질 리가 없죠.
네. 네, 다음으로 바로 삼, 사 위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부터 결승 보면 재미가 없죠. 그래서 저희 중간에 삼, 사 위죠. 우리 정현영 선수와 정광민 선수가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저희 폴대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삼, 사 위전은 저희 일 번 선수 정현영 선수와 이 번 선수 정광민 선수의 경기가 될 예정인데요. 우리 정현영 선수의 뜸트랙과 이 번 선수 정광민 선수의 마필 레는 굉장히 좀 검은색의 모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아, 방금 딱 시작하기 딱 좋은 타이밍이었는데 굉장히 제가 시간을 지금 살짝 놓친 것 같아요. 우리 두 선수 지금 잠시만 조금 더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발주 준비가 느린 건 무엇 때문이다? 응원 소리가 부족해서겠죠. 우리 일 번 선수 정현영 선수에게 응원 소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정현영 선수 해맑게 손 들고 있었죠. 레디? 네, 문이 열립니다. 우리 두 선수 굉장히 빠르게 출발하고 있죠. 우리 정광민 선수 역시 스타트는 굉장히 빠릅니다. 먼저 방아점을 돌고 우리 정현영 선수가 뒤이어서 방아점을 돌고 유연하게 코스를 그리며 지금 따라잡고 있습니다. 우리 정광민 선수가 먼저 방아점을 돌지 지금 주춤한 사이에 우리 정현영 선수가 지금 코스 방아점을 돌고 따라잡고 있습니다. 우리 두 선수 거의 비슷하게 지금 코스를 그리다 우리 정광민 선수가 폴대를 하나 쓰러뜨리며 오 초 페널티를 갖게 되겠고요. 우리 두 선수 중에서 먼저 들어온 건 정광민 선수지만 우리 정현영 선수가 뒤이어서 들어와도 우리 정광민 선수 오 초 페널티가 있죠. 오 초 페널티로 인해서 삼십사 점 일이라는 기록으로 측정이 되면서 우리 정현영 선수가 삼 위의 기록을 얻게 됩니다. 네, 우리 이제 삼, 사 위전이 끝이 났고요. 지금 폴대 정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 경기는 저희 사 번 방성윤 선수와 삼 번 이영석 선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결승전이다 보니까 우리 경기가 진행이 되면 우리 관객 여러분들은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 소리도 크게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방성윤 선수가 먼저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 리모 굉장히 힘이 넘쳐 보여요.
우리 이제 하모니도 들어옵니다. 네, 우리 니모 발주대에 들어가고 있고요. 우리 하모니가 흰색, 발, 흰색 발주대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대망의 마지막 결승전인 만큼 두 선수 다 어떤 기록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혹시 두 선수 투표하신 분 계신가요? 네, 자 그러면
사 번 방성윤 선수.
네, 사 번 방성윤 선수를 투표하신 분들 한번 함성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결승인 만큼. 어, 방성윤 선수 인기가 많아요. 자, 이영석 선수를 투표하신 분들은 한번 함성소리 들어볼까요? 어, 이영석 선수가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체하지 않고 레이스 준비되셨습니까? 레디?
네, 문이 열렸습니다. 우리 두 선수 굉장히 빠르게 가고 있어요. 우리 방성윤 선수 굉장히 빠르죠. 지금 작은 체구에서 어떻게 저런 힘이 나오는지 굉장히 기대됩니다. 우리 지금 이영석 선수도 유연하게 지금 코스를 그리고 있고요. 방성윤 선수와 이영석 선수 거의 비슷하게 방향점을 돌고 있습니다. 우리 방성윤 선수 폴대를 쓰러뜨릴 뻔했지 안 쓰러뜨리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좌우 갔다 하고 있는데 우리 이영석 선수는 폴대를 하나 전도시키며 오 초 페널티, 우리 방성윤 선수도 골에 들어옵니다. 우리 두 선수 속도 일 초도 차이 안 나는 속도였는데 오 초 페널티가 웬 말입니까? 지금 오 초 페널티를 얻게 되면서 우리 방성윤 선수가 이십칠 점 구구라는 기록으로 일 등을 거머쥐게 됩니다.
네, 이영석 선수는 이 등에 기록을 했는데 같이 세리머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참고로 오늘 방성윤 선수 오늘 fastest record를 달성을 하여 삼 포인트의 추가 포인트가 달성되겠습니다.
네, 레이스 이것으로 제삼 라운드 하드 폴 이벤트 레이스가 끝이 나게 되겠고요. 곧 이어서 바로 시상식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선수 여러분들은, 어, 입상한 선수들은 이제 마필을 정리하고, 어, 바로 백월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입상된 기록은 저희 바로 취합하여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저희 제삼 그랑프리 시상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랑프리 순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위 이영석 선수입니다. 네, 다음 이 위 정현영 선수입니다. 네, 마지막 일 위 방성윤 선수입니다. 우리 일 위라서 그런지 굉장히 우리 박수 소리가 크네요. 네, 우리 다음 이제 마지막 피날레이죠. 우리 이제 샴페인을 터뜨리는 우리 선수들입니다. 우리 샴페인을 맡고 있는 우리 방성윤 선수. 우리 방성윤 선수 샴페인 이제 다 떨어뜨리고 이제 흠뻑 젖었어요. 우리 세 선수 이제 샴페인을 다 흔들고 나서 이제 마시고 있어요. 오늘 미성년자가 있기 때문에 오늘 무알코올 샴페인으로 준비했다고 들었습니다.
군위홀스파크 놀러 오세요.